오빠가 이제 티타임을 즐겨볼래? 아, 나 순서를 거꾸로 해버렸네. 잠시만, 죄송해요.
F 커비면 풍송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죄송해요. 정말.
개를 선물했습니다. 덕자 북극성님이 별풍선 13개를 선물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좋아. 손 여기만 씻었지. 여기만 사용했어.
SKY5400님이 별풍.
그것도 한 요만큼만 씻었어. 여기 이제 손 시려워가지고 사용한 부분만 딱 씻었어요. 휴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딱. 겨울이기도 해서 좀 물을 아껴봤어. 아름다운 티타임. 바닥 소리 너무 심해요? 오빠가 요새 널 위해 양말 2개 신고 다닌다. 일로 와봐. 바람소리 가려줄게. 이제 바람소리 안 날 거야. 오빠가 이제 티타임을 즐겨볼래? 짠. 아직 핫하군. 아직 굉장히 핫해. 아름다운 강물을 봐. 마침 여기 뮤직도 나오는군? 뮤직 앞으로 가볼까? 와, 여기 진짜 완전 내가 그동안 힘들어서 못 나오는데 여기 전망대도 있네. 저기 전망대도 있대요.
덕자는 남자친구랑 한 번도 못 가본 그런 곳.
왜 그렇다고 생각해? 너가 여자친구랑 한 번도 못 가봤다고 나도 못 가봤을 거라고 생각해? 난 남자친구가 없어서 안 간 게 아니야. 원래 전망대를 싫어해. 왜냐면 난 키가 크거든. 굳이 높은 데서 보고 싶지 않아. 아, 이거 방금 오빠가 mistake 해서 그래. 어? 우리 애기도 뭐 묻히고 먹네? 오빠가 닦아줄게. 발냄새 너만 나냐고? 모르지. 발을 그렇게 잘 닦고 다녔어야지. 괜찮아. 너의 발냄새? 참아줄 수 있어. 오빠 콧물쟁이야. <laughs> 오빠 코에 콧물이 항상 있어. Always.
오빠 나 무좀 있는데 참을 수 있어?
그건 안 돼. 규는 참을 수 없어. 발 자르고 와. <laughs> 싸구려 연애 시뮬레이션 누구냐?
F 커비면 풍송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싸구려 연애 시뮬레이션 뭐냐?
모든.
잠깐만, 손 시렵어. 장갑 다 끼고 우리 애기랑 놀아줄게.
닭동짱 오늘은 뽀뽀 안 해줘?
요새 뿜뿜 많이 받고 싶나 보지? 오빠 입술 expensive해. 우리 애기 또 볼 빨개지네. 추워서 그런 건가? 오빠가 녹여줄까?
자기야 뽀뽀해줘.
사람들이 많이 보는데 괜찮겠어? 이런 시도 때도 없는 우리 애기. 차라리 오빠 그냥 이러고 있을까? <laughs> 오빠 입술만 보고 싶어?
F컵이면 풍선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팬이에요.
아, 정말요? 아, 안녕하세요. 저 방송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저 이 동네 사람이에요?
저도 알아요.
아, 정말요? 아, 감사해요. <laughs> 아, 귀여운 아이가 나 찾아왔다네. 붕붕이 보고 왔어요?
네.
춥겠다.
괜찮아요.
잠바 어디 있어요? 아, 잠바. 감기 걸려요. 근데 이거 신발 어디서 샀어요?
이거요?
네.
아, 저기 개굴 카페?
누비고 힐. 아, 나도 하나 사야겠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 그 카페 이름이 뭔지 알아요?
콜라?
꼴랑이에요? 꼴랑 카페?
네, 거기. 네, 근데 그게 저희 아이네 카페라.
아이 카페예요?
네, 아이네 카페.
아, 애가 생겨야 갈 수 있네요. 아, 아는 오빠 있어요?
몰라요.
없어요? 아시네. 사진이라도 찍어드릴게요. 날 좋아해줘서 감사해요. 아유, 아니에요. 저 감사해요. 아니면 언니 신발도 좋은 건데 언니 신발로 바꿀래요? 아, 죄송해요. 아유, 잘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꼴랑, 꼴랑. 애 낳고 나 꼴랑 간다. 저 신발 완전 마음에 드네.